이번 주 초등부 예배 내 삶의 옥문을 여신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헤롯 왕이 손을 뻗쳐서 교회에 속한 몇몇 사람을 해했어요. 그는 먼저 요한과 형제간인 야고보를 칼로 죽이고 헤롯은 유대 사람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이제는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어요. 이때는 무교절 기간이었어요. 유월절이 지나면 백성들 앞에 그를 끌어낼 속셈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두 쇠사슬에 묶여 군인 두 사람 틈에서 잠들어 있었고 문 앞에는 파수꾼들이 감옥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주의 천사가 나타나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고 말하기를 빨리 일어서라. 그러자 쇠사슬이 그의 두 손목에서 풀렸어요. 천사가 베드로에게 띠를 띠고 신을 신어라 하고 말하니 베드로가 그대로 했어요. 또 천사가 그에게 겉옷을 두르고 나를 따라오너라 하니 베드로가 천사를 따라갔어요. 베드로는 천사가 하는 일이 참인 줄을 모르고 자기가 환상을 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들이 첫째 초소와 둘째 초소를 지나서 시내로 통하는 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렸고 바깥으로 나오니 그때 갑자기 천사가 떠났어요. 그때야 베드로가 정신이 나서 말했어요. 이제야 참으로 알겠다. 주님께서 주님의 천사를 보내셔서 헤롯의 손에서 그리고 유대 백성이 꾸민 음모에서 나를 건져주셨다. 이런 사실을 깨닫고서 베드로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어요. 거기에는 많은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천군 천사를 보내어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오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감옥에 나오기 위해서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내일이면 죽는 것을 아는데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무서워하지도 않았어요. 쿨쿨 편안하게 두 병사 사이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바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임마누엘 하나님, with의 하나님, oneness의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오려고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수단과 방법이 아니라 창세기 3장 15절 뱀의 머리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영적 싸움만 하고 있었어요.
영적 싸움은 바로 나 자아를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만 따라가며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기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생기를 불어넣어 생영이 된지라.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 육신에 속하지 않고 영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자꾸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대인의 하나님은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필요한 하나님이지만 베드로의 하나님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신 하나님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밟는 그리스도의 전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한테 묶여있는 이 근본 문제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마귀 권세, 죄의 권세, 지옥 권세에 묶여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가 이제는 우리의 생각 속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적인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여 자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데 그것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고통을 받고 시달리게 됩니다. 우리에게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라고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우리 모든 렘넌트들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의 일을 멸하는 매력적인 렘넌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하나님 떠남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남이 되었고 죄에 묶여있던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해방이 되었고 마귀에 묶여있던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마귀 머리가 박살낸 그 분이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으로 오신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생각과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절대 섭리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를 마시세요. 물을 마시는 만큼만 예수는 그리스도 불러보세요. 어떠한 일이 우리 렘넌트들 몸에 나타나는지 확인해 보세요. 물을 일주일간 마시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리스도를 선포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이 힘이 하나도 없어요. 제발 예수 그리스도를 마시세요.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보게 되는 우리 매력적인 렘넌트들 되세요. 나의 단단하고 굳게 닫힌 옥문이 있다면 친구 관계든 공부든 부모님과의 관계든 동생이든 언니든 이런 모든 닫혔던 옥문이 이제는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그 문이 열려 이제는 복음의 확장을 위해 내 삶의 옥문을 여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고 세계 복음화 디아스포라의 미션을 성취시키는 매력적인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 하루에 10번씩 자신에게 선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이에요. 나의 육신적인 생각대로 살지 말고 올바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매력적인 렘넌트 되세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복음의 확장을 위해 내 삶의 옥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마귀에게 묶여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는 내 안의 불신앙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종시켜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절대 섭리 속에 있게 하시고 올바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결을 따라 응답을 들여다보고 누리는 매력적인 렘넌트가 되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